마태복음 6장 11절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오늘 우리가 먹는 모든 음식은 일용할 양식입니다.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과 나라를 위해 부르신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이며 은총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는 음식을 위해 일하지 않습니다. 먹고 사는 것을 위해 뛰어다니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준비해 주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게 바로 주기도문이 우리에게 선포하는 하나님의 은혜인 거죠. 그러니 오늘 일에 지치지 마세요. 즐기세요. 먹고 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수고하는 자리니까요. 또 뵙겠습니다.